네, 일단 개인전 승리로 장식을 했고요. 이제 단체전이라는 또 과제가 남아있는 천안시청 선수들입니다. 자, 대구 북구청이 지금 선두권에 올라는 있지만 아직은 안심할 수가 없는데 개인전 패배, 좀 단체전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아직은 게임이 조금 더 남아있기 때문에 승부를 확신할 수는 없는 상태예요.
예.
그리고 앞선 개인전에서는 또 승점 2점을 내줬었기 때문에 이번 3인조에서는 조금 더 의지를 불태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천안시청의 리드오프 천재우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로 출발하는 천안시청.
깔끔하게 시작을 풀어냈던 천재우 선수입니다.
네. 2017년에 팀에 입단을 한 천재우 선수고요. 팀 내 차인호 선수와 함께 천안 북일고 출신의 또 공통점이 있습니다. 천안에서 또 학창시절부터 아주 유명했던 선수였어요.
그렇죠.
네.
예전부터 좀 오랜 기간 또 선수 생활을 했던 천재우 선수인데요.
네.
역시 이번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작을 알렸습니다.
대구 북구청의 리드오프 강명진. 강명진도 스트라이크.
자, 좋아요. 두 선수 다 모두 스트라이크 만들어내면서 깔끔하게 또 시작을 했습니다.
양 팀의 리드오프 선수들이 아주 팽팽한 기싸움을 보여줬었던 첫 프레임입니다.
확실히 남자 선수들 굉장히 파워풀하면서도 힘들이지 않고 정말 게임을 풀어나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자,
천안시청의 두 번째 주자는 왼손잡이 이재웅 선수입니다.
그렇죠. 선수들 좀 이색적이라고 한다면 지금 오일 패턴이 긴데도 불구하고 우레탄 공을 대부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재웅도 스트라이크!
좋아요.
더블 붙이는 천안시청.
자, 우레탄 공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많은 회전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하는데 역시 남자 선수들이다 보니까 충분히 컨트롤이 가능한 것 같고요. 자, 왼손잡이인 이재웅 선수 역시 스트라이크 만들어내면서 천안시청은 일단 더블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대구 북구청의 주장 최석병 선수입니다. 2009년부터 아주 오랜 기간 대구 북구청에서 활약하고 있는 주장 최석병. 최석병도 더블로 연결합니다.
좋습니다. 오히려 단체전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두 팀입니다.
예,
자, 44피트 레인 사실 쉽지 않은데요. 너무나 쉽게 다시 3인조전을 시작하고 있는 두 팀의 모습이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레인 파악이 참 빠른 게 또 장점이라고 알려진 최석병 선수인데 시작부터 <laughs> 바로 파악을 한 걸까요? 쾌조의 출발을 보여줬습니다. 천안시청의 세 번째 차인호 선수입니다.
자, 차인호 선수 역시 또 오랜 기간 동안 선수 생활을 했었는데요.
예,
또 천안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터키 성공합니다. 천안시청 차인호.
좋습니다. 지금 점수판 아주 보기 좋네요.
예,
네, 두 팀 모두 다 깔끔하게 스트라이크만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천재우, 이재웅, 차인호 차례로 스트라이크를 폭발했습니다.
자, 일단은 왼쪽 레인에서는 모두 다 한 번씩 스트라이크를 완성을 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대구북구청 곽호완 선수입니다. 자, 이태주 감독이 이야기하기로는 요즘 물이 오른 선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곽호완 10번 남았어요.
자, 지금 본인의 스윙을 100% 하지는 못했어요.
네.
자, 조금 아쉬웠던 투구, 본인도 좀 아쉬워하는 모습이고요. 자, 아마도 상대팀 또 천안시청의 터키를 보고 출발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트라이크를 나도 쳐야겠다라는 부담이 있었을 거예요.
네. 올해 남원 실업연맹대회 개인종합 1위, 또 대한볼링협회장배 개인종합 1위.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던 곽호완 선수였고요.
자,
3프레임 9 스페어가 됩니다.
빠르게 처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양팀 선수들의 치기 싸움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네.
지금 크게 레인 변화를 타지 않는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순서를 바꾸겠고요. 대구북구청의 강명진 선수가 다시 나섭니다. 강명진 선수는 제주도 출신이에요.
그렇군요.
제주 출신의 볼링 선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예.
그렇죠.
2017년부터 대구북구청 소속으로 뛰고 있는 강명진 4프레임, 4프레임 스트라이크!
깔끔합니다. 자, 자신 있고 깔끔하고 딱히 말이 필요 없네요.
네.
자, 양쪽 레인의 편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빠르게 리딩에 성공을 했었던 강명진 선수.
손목 활용이 또 꽤 돋보이는 강명진 선수였어요.
자, 이렇게 되면 천안시청도 지금 이어가고 있었던 스트라이크를 또 한 번 더 만들어가는 또 플레이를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 성공률 43%. 자, 과거의 superbowling 기록이었습니다. 첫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쳤었던 천재우 4프레임.
자, 좀 멀어요. 자, 그렇죠. 지금 아웃사이드로 좀 빠르게 뽑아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공의 마찰이 일찍 생겼던 방금 투구였어요.
네.
좀 길게 봐야 하는 지금 레인인데요. 자, 어깨를 잡아서 밀어 들어 올려주는 그 스윙이 조금은 달랐었던 것 같아요.
7핀에 그쳤고요. 이제 스페어를 겨냥합니다.
천재 선수가 우리 팀 잘하는데 인카금융에서 홍보를 많이 안 해준다고 했어요.
아, 네.
자, 누구보다도 잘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예.
네, 좋습니다.
깔끔한 스페어 성공. 자, 오늘 뭐 천안시청 선수들이 상대가 대구 북구청이기 때문에 좀 더 좀 전투적으로 나온 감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잘해주고 있어요. 개인전 승리했고 단체전의 기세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두 팀 모두 정말 좋은 3인조 팀워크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대구 북구청 최석병 선수 스트라이크 성공률 68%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끊어졌었던 스트라이크를 더블로 연결했습니다.
더블로 이어갑니다.
<laughs> 자, 화이팅 역시 굉장히 좋은데요.
네,
자, 다시 끊어졌던 흐름 이어가면서 바짝 따라 붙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더블을 기록을 하면서 오히려 핀으로 살짝 앞서 나가는 상황이 된 것 같고요.
네,
자, 승점 2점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치고 있는 지금 최석병 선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터키가 있었던 천안시청. 자, 두 번의 더블로 맞대응하고 있는 대구 북구청입니다. 이재웅의 5프레임.
좋아요.
아, 좋은데요.
좋습니다.
이재웅 선수도 오늘 두 차례 모두 스트라이크.
자, 굉장히 안정적인 것 같아요. 자세 자체가 끝까지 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공을 쳐다보고 있을 정도로 잘 잡혀 있고요.
네,
스윙도 끊김이 없습니다.
시원시원합니다.
그렇죠. 자, 일단은 다시 스트라이크로 시작을 해보는 천안시청이었고요.
곽호완 선수가 나섭니다.
자, 지금 본인이 긴장만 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한 번의 스트라이크를 더 만들어낼 수 있는 곽호완 선수입니다.
예,
뿌려냈고요. 아, 좋습니다.
곽호완 6프레임 스트라이크로 장식합니다.
자, 좋아요. 이번엔 본인 스윙 잘 해냈고요. 자, 터키로 연결.
천안시청이 1, 2, 3프레임 터키가 있었고 대구 북구청은 4, 5, 6프레임에서 터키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일단은 앞서 나가고 있는 대구 북구청의 모습이고요. 지금 이렇게 되면 두 팀 모두 스트라이크를 계속해서 완성을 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엎치락뒤치락 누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아무도 장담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70%대 이상을 기록했었던 스트라이크 성공률 차인호 선수입니다.
자, 뿌려냈어요. 오!
차인호 선수까지 해내면서 다시 한번 더블 천안시청.
<laughs> 자, 배로 밀어내는 리액션 보여주면서 더블을 완성을 했는데요.
네.
조금 더 빠져나갔어야 되는 공의 모션이 다행히도 길게 밀려가줬거든요. 자, 조금 더 나가줬어야 하는데 다행히도 길게 빠지면서 <laughs> 네, 배치기 샷.
<laughs> 자, 이 배를 내밀었던 게 힘에 좀 전달이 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또 간절한 저런 염원이 스트라이크를 만들 수 있게 해준다고 또 보기도 해요.
예. 네. 자, 지금 두 팀이 지금 서로 스트라이크 대결이 대단한데요.
그렇죠. 지금 두 핀 차이로 근소하게 지금 서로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된다면 이제는 정말 치기 싸움이에요. 자, 바깥자리.
천재우 갑니다. 천재우도 성공!
<laughs> 자, 좋아요.
다시 한번 터키.
천재호 선수가 워낙 큰 앵글을 썼었는데 지금 길게 붙여쳐야 하다 보니까 어깨를 끌어서 먼저 잡아놓고 뿌리는 스윙을 하거든요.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미리 잡아놓고 길게 미는 바람에 바깥으로 좀 빠져나갔는데 예, 그래도 스트라이크로 연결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양팀 리드오프 선수들 오늘 잘 이끌어주고 있고요. 이제 대구 북구청의 강명진 선수의 차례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끊길 수 없겠죠. 자, 강명진 선수 굉장히 차분하게 잘 풀어나가고 있는데요.
7프레임.
자, 빠르게 풀어줬어요.
강명진, 자, 메신저가 닿지 않아요.
자, 조금 아쉽습니다. 자, 충분히 점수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10번 핀까지는 다가가지 않았었던 이번 투구.
네.
자, 아쉬워하는 모습에 끝까지 돌아오지 못했었던 지난 투구였습니다.
4bagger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자, 일단 처리하고요. 이렇게 되면 지금 대구북구청은 한번 흐름이 끊겼어요.
네.
지금 계속해서 쳐나가고 있었던 상황인데요.
자, 근소한 핀싸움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천안시청이 이제 앞서갈 수 있는 위치를 점했습니다.
그렇죠. 지금 한 10핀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데, 자, 이제 치게 되는 이재용 선수의 투구에 따라서 조금 더 멀리 격차를 벌이게 되느냐가 또 결정이 되겠습니다.
대구 북구청은 4bagger로 가지 못했는데 과연 이재용 선수가 4bagger로 연결할 것인지.
지금 오늘 너무나도 멋진 팀워크를 보여주고 있는 천안시청의 모습입니다.
네. 이재웅의 공이 갑니다.
좋아요. 네!
해냅니다.
<laughs> 아, 좋아요.
천안시청 4bagger.
아, 너무 멋있습니다. 지금 소름이 돋는 그런 샷이었어요. 지금 핀 액션 보세요.
아,
지금 굉장히 잘 튀겨 나가면서 자, 정말 파워풀하게 잘 친 거거든요.
네.
자, 핀을 맞는 순간에 핀이 날아다녔어요.
야,
자, 저런 통쾌한 스트라이크 정말 좋습니다.
뭔가 찌릿찌릿함이 또 전달이 되는 그런 또 스트라이크가 나왔어요.
자, 일단 계속해서 앞서 나가고 있는 천안을 보면서 대구북구청 최석병 선수도 투구를 했고요.
최석병 스트라이크로 추격을 합니다.
네! 좋아요. 자, 그렇죠. 일단 끊어진 흐름 다시 이어붙였던 최석병 선수입니다.
예,
아주 경기가 재미있어요. 저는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많은 스트라이크 보여주고 있고요. 자, 보는 분들로 하여금 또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통쾌한 그런 대리만족을 할 수 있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차인호 선수의 9프레임입니다. 차인호 선수도 앞서 두 번 모두 스트라이크를 쳤었고요.
자, 천안시청이 계속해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 자, 남아있는 두 개의 프레임인데요. 자, 중요한 순간이 되겠어요. 조금 더 격차를 많이 벌려서
넘어가요!
<laughs>
이게 또 되네요.
아, 하늘을 바라보는, 그렇죠. 본인도 좀 안쪽에 놨어요. 자, 뒤에 있었던 선수들도 얼마나 가슴 졸이면서 쳐다봤겠습니까?
네.
자, 좀 안쪽에서 내보냈어야 되는데 지금 내보내지 못했단 말이에요.
자, 이번에도 배를 슬쩍 내밀긴 하는데, 예.
그렇죠. 자, 배치기 샷이 주특기였던 것 같은 차인호 선수. 자, 이번에도 역시 스트라이크로 완성을 했습니다.
아, 뭔가 오늘 천안시청은 좀 되는 날인가요? 예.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대구북구청은 무조건 이젠 쳐야 돼요.
대구북구청 곽호완 쳤어요!
와! 좋습니다. 좋아요. 일단 쳐야 됩니다. 자, 지금 대구북구청 같은 경우에는 천안시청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남은 프레임을 스트라이킹 아웃을 해야겠고요.
네.
만약에 천안시청이 스트라이크를 계속해서 완성을 해 나간다면 승부는 자연스럽게 천안시청에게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치고 봐야죠. 중요한 순간 9프레임에 두 선수 다 스트라이크로 완성을 했어요.
네. 대구 북구청으로서는 반드시 넘어야 할 9프레임 고비였는데 곽호완 선수가 잘 해줬고요. 강명진 선수에게 턴이 넘어왔습니다.
자, 마지막 마무리를 하게 되는 강명진 선수 일단은 다 치고 기다려야 돼요. 자, 뿌렸고요.
강명진 성공합니다.
네! 좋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점수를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자, 하나의 스트라이크를 더 완성을 하게 되면 250대를 기록을 할 수 있거든요.
자, 뒤에서 동료 선수들도 간절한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었고요. 자, 믿음직스럽게 해내고 돌아온 리드오프 앵커 강명진 선수입니다.
자, 너무나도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두 팀의 모습입니다.
네.
자, 이거 뭐 챔피언 결정전이라고 해도 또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정말 훌륭한 게임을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이 두 팀 모두 이 페이스면 이번 대회 들어와서 단체전 최고 점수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번 투구는요.
강명진 스트라이크!
아! <laughs> 좋아요. 자, 본인이 할 수 있는 거 다 보여주고 갑니다. 강명진 선수.
예.
자, 하나의 스트라이크를 더 완성을 했고 250대까지 지금 만들어냈습니다.
예. 대구 북구청으로서는 단체전 단일 경기 최고 점수가 됐어요.
자, 기다리고 있었던, 그렇죠.
<laughs>
최석병 선수. 자, 해냈다는 또 화이팅까지 같이 보여줬습니다.
네.
약간 야구를 보는 듯한, 그렇죠. 그런 액션이었는데요.
그렇네요.
자, 마무리까지 해서 남은 핀까지 한번 살려보는 것도 좋겠어요.
자, 10핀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자, 일단 네, 좋아요.
강명진 갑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좋습니다. 자, 258점 만들어냈죠.
258점.
자, 지금 현재 보면요. 천안시청 250대란 말이에요.
예.
그렇다면 지금 핀으로 한 핀을 뒤지게 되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마지막 앵커맨으로 나서게 된 천재우 선수는 승리를 위해서는 무조건 한 방의 스트라이크가 필요해요.
자, 강한 압박감을 또 느낄 수 있는 천재우 선수의 이번 투구가 됩니다.
자, 여지껏 만들어 왔었던 높은 점수. 자, 과연 마무리까지 잘 할 수 있을까요?
천재우의 10프레임 남았어요.
너무 아쉬웠던 투구가 됐어요.
자, 이렇게 한 핀이 남게 되면서 승리는 대구 북구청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렇죠. 자, 일단 치기 싸움에서 대구북구청 팀은 성공을 했었던 상태였는데 오히려 앞서가고 있었던 천안시청 이렇게 마지막 프레임에서 역전을 당합니다.
예. 자, 야속했던 4번 처리됐습니다.
너무 아쉽지만 일단 최선을 다했던 천재우 선수고요.
예.
진짜 졌지만 잘 싸웠다. 졌잘 싸. 여기서 쓰는 말이죠.
예. 그러게요.
두 팀 모두 상대방이 잘 쳐서 그렇다고 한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지금 두 팀 모두 250점대를 치는데, 아, 정말 간발의 차이로 승패가 갈렸어요.
그렇죠. 굉장히 높은 점수예요. 그렇죠. 거기다가 이렇게 또 팀전에서 연속해서 스트라이크를 만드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
네.
네.
아웃핀 쓰러졌고요.
좋아요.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255점입니다.
자, 조금은 아쉬웠던 점수를 또 기록하면서 대구 북구청이 또 이번에는 마지막 뒷심을 발휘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정말 이 스트라이크의 향연 마음껏 즐길 수가 있었고요. 결국은 마지막 10프레임에서 뒤집기를 연출한 대구 북구청 258대 255, 단 3핀 차이의 승부였습니다. 자, 대구 북구청이 단체전 승리를 가져가면서 자, 개인전 승점 2점, 단체전 승점 2점, 양팀이 2점씩 나눠 갖게 됐습니다.
그렇죠. 정말 마지막 3인조는 손색이 없을 정도로 훌륭한 모습을 두 팀 다 보여주면서 나란히 승점을 가져가게 됐네요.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 천안시청과 대구 북구청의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 저희 중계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민영 해설위원, 캐스터 김태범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